앵커리의 똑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앵커리 이현경입니다. 요즘 연예계에서 가장 핫한 키워드는 뭘까요? 바로 대세 of 대세인 가수 임영웅 씨입니다. 했다 하면 1등, 그리고 차트를 지금 석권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그런데 가수 임영웅 씨가 월드컵보다 핫하다? 이런 기사가 떠서 제가 좀 소개를 해드릴까 합니다. 이 키워드 분석을 요즘 많이 하거든요. 빅데이터가 사람들의 마음을 읽는 굉장히 좋은 방법이기 때문에 광고계에서도 또 언론계에서도 사람들이 가장 많이 보는 뉴스. 예전 같으면 신문에 뭐 정치, 그 다음에 사회면, 뭐 문화면 이런 순서대로 꼭 정해진 것은 아니지만 가장 이슈가 되는 건 사회면 아니면 정치면이기 때문에 일면 기사들이 이제 그렇게 배치가 돼서 신문 순서 배치가 그렇게 됐었는데 요즘은 기자들이 기사를 쓰는 방법이 좀 다릅니다. 물론 인터넷 때문에 24시간 기사를 올려야 된다는 것도 다르지만 아침 조간신문의 기사가 실리기 전에 한 언론사에서는 낮에 기사를 계속 만들어서 올려요, 인터넷에서. 그러면 많이 본 뉴스 순서가 잡히잖아요. 그거에 따라서 조간신문의 기사 배치를 바꿀 정도로 요즘은 키워드가 어느 게 상승하고 어떤 이슈가 주목받는지가 굉장히 중요한데, 지난주에는 폴라로이드와 런던보이 때문에 가수 임영웅 씨가 가장 핫한 키워드가 됐습니다. 그래서 대세 of 대세, 뭐 했다 하면 1위 이런 제목들이 담겨지고 있는데요. 지난주에 이슈 검색어 top 10을 뽑았는데 시선뉴스라는 곳에서 기사를 뽑았습니다. 1위부터 말씀을 드리면 1위는 바이든 시진핑 첫 대면 회담이었습니다. 요즘에 뭐 중국하고 미국 사이에 대한 기사들이 많이 나오니까요. 두 번째는 대학 수학능력 시험. 이게 뭐 키워드가 될 수밖에 없었고, 그 다음에 이재명 대표 최측근 정진상. 이게 이제 정치 기사죠. 그리고 4위가 임영웅 씨였는데요. 임영웅 씨가 15일 오후 6시 더블 싱글인 폴라로이드랑 런던보이를 발표를 했었는데 11일 날 SNS를 통해서 tracklist가 공개가 됐고, 이번에 싱글의 같은 제목의 폴라로이드와 첫 자작곡인 런던보이 두 곡이 담겼습니다. 근데 그게 4위를 차지했어요. 그 다음에 5위가 2022 카타르 월드컵이었습니다. 월드컵은 축구를 좋아하는 사람이나 대한민국을 사랑하는 사람이나 모두 다 같이 보는 그런 세계의 축제의 장이잖아요. 그런데 코앞으로 다가왔음에도 불구하고 지난주에는 카타르 월드컵보다 임영웅 씨가 더 핫한 키워드였습니다. 그리고 6위가 머스크의 트위터 인수였죠. 이 트위터 인수하고 나서 굉장히 인기가 많습니다. 그 다음에 마라도나가, 축구 영웅이죠. 디에고 마라도나가 지난번에 그 경기에 사용했던 축구공을 경매에 올렸는데 자그마치 31억 원에 팔렸다고 합니다. 그리고 피아니스트 이혁 씨가 프랑스의 샤틀레 극장에서 롱티보 국제 콩쿠르 피아노 부문에서 우승을 차지했잖아요. 그리고 SNL의 송승헌 씨가 출연한 거, 그 다음에 영화 데시벨, 요거는 예매 1순위더라고요. 요런 키워드와 함께 10개 키워드 중에서 임영웅 씨가 4위를 차지했다라는 소식이 얼마나 요즘에 언론계 그리고 다른 문화면에서도 굉장히 주목을 받고 있는 사람이 임영웅 씨입니다. 그런데 이번에 보니까 카타르 월드컵이 재밌는 게 굉장히 많더라고요. 2002년 월드컵 6월 달이었잖아요. 6월 말에 개막을 해서 여름에 축구를 했었는데 올해는 처음으로 겨울에 열리는 월드컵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손흥민 선수처럼 유럽리그에 뛰고 있는 선수들은 시즌 중에 와서 경기를 해야 되는 상황인데 손흥민 선수 다치고 이래서 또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갖기도 했었고요. 또 이 카타르가 인구가 300만이 넘질 않더라고요. 근데 월드컵을 보러 거의 한 120만 명이 오니까 나라 전체가 들썩거리는 데다가 여기가 이제 중동에서 열리는, 아랍권에서 열리는 첫 번째 월드컵인데다가 날씨가 덥잖아요. 그래서 이제 겨울로 기온이 좀 내려갈, 보통 한 40도가 넘는다 그래요. 그러니까 그 더운 날씨를 좀 해결하기 위해서 겨울에 월드컵을 하고 경기장에 에어컨을 틀어서 월드컵을 중계를 한다고 하니까 굉장히 화제가 많았었어요. 또 하나가 맥주값이 있었는데 이 카타르가 아랍 국가잖아요. 이슬람 문화권이라서 술을 먹을 수가 없는 걸로 저는 알고 있거든요. 근데 외국인들한테 맥주를 파는데 맥주 한 잔이 10,000원이 훨씬 넘어요. 근데 사실 축구를 보면서 <laughs> 맥주 한 잔을 하셔야 되는데 그게 참 쉽지가 않다고 하네요. 그래서 여러 가지 화제거리가 있는 게 카타르 월드컵이었었는데 아마 임영웅 씨도 축구 너무너무 좋아하잖아요. 이번에 라이브 방송할 때, 이번 라이브 방송할 때도 축구 얘기를 많이 했었는데 저 기억나는 거는 근육, 그 복근을 임영웅 101에서 잠깐 보여주니까 근육 얘기가 나와서 저는 이제 가수기도 하고 또 핏이 원체 좋기도 하니까 운동을 그런, 그러니까 외모적인 측면에 있어서 연예인이니까 필요해서 하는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었어요. 축구 때문이었어요. 왜냐하면 축구를 하려면 몸싸움에서 이겨야 되는데 그러려면 근육이 필요하고 그 효용성을 본인이 느끼고 나서 열심히 운동을 하고 있다. 복근을 못 보여주니까 팔 근육이라도 보여달라고 그러니까 이렇게 밑에서 하길래 저 팔 근육 보여주는 줄 알고 그 생활형 장근육을 볼 수 있구나 했는데 아직 보여줄 정도는 <laughs> 아니라면서 근데 보여주진 않았었잖아요. 그리고 멜론 인터뷰 할 때도, 멜론 유튜브에 스포트라이트랑 인터뷰 할 때도 땀을 많이 흘리는데 이렇게 초겨울과 선선한 날씨를 좋아해서 겨울을 좋아한다. 이게 정말 축구를 좋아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축구를 좋아한다고 되게 많이 느꼈던 것 중에 하나가 그 다큐멘터리에 보니까 유니폼을 <laughs> 골고루 축구 유니폼을 갈아입고 나오고 계속 운동화가 바뀌고 이런 거 보면서 야, 정말 좋아하나 보다 라는 생각을 진짜 뼈저리게, 예, 뽕숭아학당이나 뭉치면 찬다 이런 거 볼 때도 좋아하는 줄 알았어요. 인맥인 줄 알았는데 아, 축구가 약간 생활이구나 그런 생각이 좀 들었어요. 우리나라 월드컵 경기를 제가 확인을 좀 해보니까 이번 주에 첫 경기가 있어요. 24일에 우루과이랑 밤 10시에 경기를 해요. 이제 이게 주요한 건데 예전처럼 새벽 1시, 2시에 경기를 하면 축구를 진짜 좋아하시는 분들 그 새벽에 깨서 축구 경기를 보는데 우리는 이제 깨서 보자 그러고 잠들잖아요. 근데 10시에 하니까 다 보고 주무셔도 뭐 한 12시쯤 주무실 수 있으니까 이번에는 아마 축구 중계 보는 시청률이 꽤 높을 것 같아요. 11월 24일 날 우루과이랑 경기를 하게 되고요. 그 다음에 28일 날 10시에 가나전이 있습니다. 근데 이 가나전은 골키퍼 1순위와 2순위가 지금 손가락을 다쳐가지고 19살 골키퍼가 나온다 그래요. 그래서 전 여기서 골을 좀 넣어줬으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을 했고, 또 하나는 12월 3일 0시, 말하자면 12월 2일 금요일 12시, 12월 3일 0시에 대한민국과 포르투갈전이 있습니다. 이 수아레스 선수가 나오잖아요. 이번 나올지 모르겠는데, 근데 이게 딱 보니까 벡스코 공연 끝나고더라고요. 그러니까 주변에 이번에 이제 부산 공연 금요일날 가시는 분들이 금요일날 공연이 끝나고 나면 한 10시 반쯤 되니까 임영웅 씨가 축구를 너무 좋아하잖아요. 공연을 산뜻하게 끝을 내고 오랜만에 앙코르 공연하는 거니까 공연을 끝내고 12월 3일 0시부터 부산에 어디선가 뭘 먹을지 모르겠지만 축구 경기를 보지 않겠냐 이런 얘기들을 좀 했었어요. 아마 부산 콘서트 때 즐거운 마음으로 축구 경기를 관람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좀 했습니다. 그리고 임영웅 씨가 축구의 진심이라는 걸 제가 그때도 느꼈던 게 멜론하고 인터뷰할 때 Let's Go Together라고 해서 2006년에 독일 월드컵일 때 우리나라 공식 응원송이었잖아요. 버즈의 노래 한 대목을 부르는 걸 보고 이번에는 BTS의 정국 씨가 월드컵 공식 노래를 불렀잖아요. 한국 사람이 그 무대에 서는 걸 보니까 굉장히 감격스럽던데 다음 월드컵 때는 임영웅 씨가 월드컵 응원송을 부르면 어떨까 싶은 거예요. 이번에 뭐 런던보이도 그렇지만 이전에 음악하시는 분들 얘기를 들어보면 임영웅 씨 목소리에 락 스피릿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응원송을 불러도 굉장히 잘 어울릴 것 같거든요. 샤우팅 창법도 잘 어울리고 락도 되게 잘 어울릴 거라는 얘기를 했었는데 이번 런던보이 부르는 거 보니까 응원송 불러도 굉장히 잘하겠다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자, 오늘 임영웅 씨와 축구 얘기로 그냥 시간이 훅 가버렸는데요. 벡스코 콘서트가 더 기다려져요. 월드컵 얘기를 하다 보니까 월드컵 끝물쯤 되면 임영웅 씨의 이 콘서트를 볼 수 있는 날이 다가오니까요. 만약에 임영웅 씨 예언대로 16강을 넘어가게 되면 기쁜 마음으로 콘서트도 보고 또 임영웅 씨가 축구도 보겠구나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집으로 표가 배달이 됐더라고요. 예, 부산 콘서트 때 밖에서 또 콘서트장 안에서 여러분 뵐 생각하니까 저도 기분이 좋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임영웅 씨 행보를 보면 콘서트가 굉장히 기대가 돼서요. 그날만 손꼽아 기다리고 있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려고 하는데요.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